같은 게 꼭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근데 똑같은 게 안 나와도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아야 되니까. 여튼 최고차항 계수의 양수인 3차 함수고 방정식 fx는 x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이거 3차에다 3차를 합성하면 몇 차가 돼? 3차에다 3차를 합성하면 세제곱에 세제곱이 들어가잖아. 실제로 그거 구하라는 건 아닌 거예요. 실제로 구하면 큰일 나게 돼요. 오케이? 4차 이상을 쓰는 적이 없어요. 6차가 나오면은 나온 적이 있는데 아마 모의고사 할 때 알려줬던 것 같은데 이렇게 제곱 제곱 제곱으로 이렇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인수 3개짜리로 나오지 인수가 5개가 나오고 뭐 이러진 않아요. 얘는 그게 아닐 거고 얘 모든 실근이 이거다. 일단은 이게 뜨면은 이제 쓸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냐면 fx를 t로 치환할 수도 있고요. 보통 그게 일반적 풀이법이긴 한데 그렇게 치환하게 되면 좀 더 문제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양변에 뭘 걸 수 있어요? 인버스 이렇게 걸 수 있어요. 그렇죠? 하나 날릴 수 있죠. 그럼 f의 x가 f inverse x예요. 자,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이 5개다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일단 말이 됩니까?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이에요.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어디에 있다라고 배운다고요? y는 x 위에 있다라고 배운다고요. 어디에서만? 이거는 한번 연습했으니까 그때 모의고사에서 어디에서만? 어떠한 조건에서만? Fx가 무슨 함수? 그렇죠. 증가일 때만 해당하지 감소일 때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고, 이미 그게 9월 달에 예고가 한번 됐고 뿐만 아니라 9월 달에 예고된 내용이 교육과정에 없는 내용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진짜 거의 웬만해서 안 나오던 내용이 예고가 됐던 거고, 그리고 학교에서는 시험으로 나왔다니까요. 학교에서든 시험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것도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이라고 생각하면 좀 어려워요. 왜냐면 사실 그런 건가요? 어디에 역함수와 원함수의 역함수의 교점이라고 되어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뭐가 돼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fx가 x랑 찾잖아. 그러면은 예를 들면 f1은 1이다 이렇게 찾을 거 아닌가? 그러면 뭐야? f1은 1이니까 ff1이고요. 맞죠? 그럼 그게 f1이 되니까 그렇죠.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지. 근데 이것만 가능한가냐는 거예요. 이것만 가능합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뭐예요? 그게 그래서 제가 또 그 개념 노트에 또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개념 노트를 수능 때도 봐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뭐냐면 이게 가능하다는 건 뭐야? 반드시 원함수 역함수가 같다라는 걸 말하지 않는다고요. 모두 있다고요. 바로 이런 경우가 가능해요.
A는 B를 가리키고 B는 A를 가리키는 경우가 가능하거든요. 소위 뭐 합성어로 그리면 요렇게도 하는데 저는 요거는 직관성이 떨어져서 잘 안 하긴 하는데 이런 경우가 가능하죠. 뭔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A가 B를 가리켜 B가 A를 가리켜. 그러면은 원함수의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 위에 있으면은 5개는 안 된다는 거야. 맞지? 아무리 봐도 5개는 안 돼. 몇 개가 맥시멈이야? 3개가 맥시멈이 돼요. 자, 그럼 5개는 아니니까 3개와 2개. 또는 몇 개가 될까요? 2개와 3개는 불가능하거든요. 왜냐면 서로 상대방이 상대방 걸 가르쳐야 되거든요. 상대방이 상대방을 가르쳐야 되는 게 있는 거고, 그럼 2개는 불가능하고, 그러면은 뭐야? 1개와 4개가 가능할 수 있어요. 근데 요 상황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은 3개와 2개, 5개 연계는 가능, 불가능? 5개 연계는 불가능해요. 뭔지 알겠습니까? 그럼 3개와 2개인 상황만이 가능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문제는 좀 간단하게 할게요. 문제는 f'1이 0보다 작고 f' 0보다 작다니까 두 개 다 어느 구간에 있다? 감소하는 구간에 있다라는 거죠. 감소함수 위에 있다는 거야, 1하고 2가. 그럼 끝났어요. 이미 뭐야? 1하고 2가 어디 위에 있다고? 감소 위치에 있다고요. 오케이? 게임 끝! 무슨 말이야? F1은 얼마야? 2고요. F2는 얼마가 돼요? 1이 되어야 한다는 걸 뜻하겠죠. 뭔지 알겠습니까? 즉 뭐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가 되면, 오케이? 여기가 2고 여기가 1인 상황이 돼서, 그쵸? 값으면 2가 되고 F2가 1이 돼서 다시 자기 자리가 나오죠. 여기와 여기가 어디에 있다? 감소 구간에 있다. 그럼 나머지는 어디에 있다? 다 증가 구간에 있고, 증가 구간에서는 뭐더라? 원함수와 누구랑 만난다? X랑 만나는 걸 찾으면 되므로 얘가 감소 구간이고요. 얘가 증가 구간이죠. 됐습니까? 끝이에요. F0은 0이고요. F1은 얼마야? 2고요. F2는 1이고요. FA는 A고 FB는 B인 상황인 거죠. 알겠습니까? 이해돼요? 그럼 마지막으로 최고차항계수가 양수고 그 미지수가 4개인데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 있네요. F'0 마이너스 F'1은 6이다가 되므로 요 4개를 푸시면 끝이죠. 어렵죠. 상당히 어렵긴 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배경 지식으로서 감소하는 구간 내에서 뭐야? 서로 요 상황이 있을 수 있음을, 요 상황이 있을 수 있음을 내가 9월에서 정리를 했거나 아니면 원래도 알고 있거나 원래도 알고 있었다라면 감소 구간이네라고 찾고 그냥 답이 끝나요. 그러니까 약간 배경 지식에 대한 의존적인 문제인 거지, 이거는. 뭔지 알겠죠? 그렇지 않으면 사실 어차피 못 찾아요. 어차피 그 생각부터 해야 돼. 내가 그냥 아무것도 몰라서 이거밖에 몰라. 이거밖에 몰라서 원함수와 이게 대충 찾을 거야. 그럼 뭔가 되게 문제가 이상하지. 왜?
5개는 안 나오는데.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11월이잖아요. 이게 수능이잖아요. 근데 9월에 나왔잖아요. 근데 9월에 나온 게 11월에 연기가 있어 없어? 있다는 거야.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6월하고 9월은 난이도 테스트만 하는 건 아니야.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6월하고 9월의 패턴을 좀 익혀서 보긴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직접적인 주제가 나오는 적이라고는 꼭 생각할 수는 없어요. 예. 이때는 너무 직접적인 주제가 나왔던 거고, 왜냐면은 이 맥락이 있는 것 같아. 그때까지 감소함수에서의 역함수와 원함수에 대한 교점 문제는 거의 책에서도 거의 안 나오던 주제였어요. 그쵸? 평가원이 꺼냈으니 <laughs> 당연히 내겠다고 꺼냈으면 진짜 직접적인 암시를 줘야 됐고, 그래서 그때그때 부랴부랴 대응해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을 거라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좀 배경 지식 의존적 문제이므로 제가 볼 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럼에도 우리에게 주는 경우는 뭐더라? 아, 교육과정 내에서는 웬만하면 다 알고 있어라. 아, 교육과정 안에, 교과서 안에, 소위 말하는 유명한 문제집 안에 있는 내용들은 웬만하면 다 알고 있는 게 좋다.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